김형석의 인생문답. 김형석. 저자는 1920년 평안북도 운산에서 출생했다. 일본 조치대학교 철학과를 졸업했으며 6.25 전쟁 3년 전에 월남하여 서울중앙고등학교 교사 및 교감으로, 그 후 연세대학교 철학과 교수로 재직했다. 현재는 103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강연과 저술활동으로 사회에 봉사하고 있으며 저서로는 고독이라는 병, 100년을 살아보니 등 다수가 있다. 우리나라 1세대 철학자이며 시대의 지성인 저자는 20대에서 60대까지 일반인 100명들로부터 인생에서 맞닥뜨리는 궁금한 점을 받아 공통된 질문 31가지로 정리해 답하는 형식으로 이 글을 썼다. 이 책에서 표현하고 있는 핵심적인 내용은 다음과 같다. 행복은 어디서 어떻게 찾아야 하는가? 내가 살아보니 행복은 주어지거나 찾아가는 것이 아니었어요. 언제나 우리들의 생활과 삶 속에 있었습니다. 나는 사랑이 있는 곳에는 언제나 행복이 함께 한다는 사실을 경험을 통해 깨달았어요. 또 하나는 감사하는 마음이 낳은 행복입니다. 자기 자신이 행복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행복을 나눠주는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말들 중에 하나가 바로 감사합니다 였어요. 내가 항상 가족들이나 제자들에게 권하는 교훈이 있어요. 경제는 중산층에 머물면서 정신적으로는 상위층에 속하는 사람이 행복하고 사회에도 기여하게 된다는 충고예요. 그렇다면 사람이 어느 정도의 재산을 갖고 사는 것이 좋을까요? 그의 인격 수준만큼 재산을 갖는 것이 좋아요. 인격의 성장이 70이라면 70의 재물을 소유하면 돼요. 부모로부터 아무런 준비 없이 90의 재물을 물려받게 되면 그분이 넘치는 20의 재산 때문에 인격의 손실을 받게 되며 지지 않아도 될 짐을 지고 사는 것과 같은 고통과 불행을 겪게 되는 것이죠.
철학이 왜 필요한가에 대한 답이 여기에 있습니다. 일류대학을 나와서도 문제의식을 가지지 못한 사람은 평범해져요. 반면 일류대학 졸업생이 아니더라도 문제의식을 가지고 살면 지도자가 될 수 있어요. 즉, 철학적 사유를 가진 사람이 큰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도 10대 청소년이나 20대 청년을 만나면 앞으로 내가 50에서 60세쯤 되었을 때에 어떤 인생을 살까 그런 자화상을 그려보라고 이야기를 해요. 나는 청소년기에 공부를 열심히 하는 사람보다는 뚜렷한 목적과 문제의식을 갖고 사는 사람이 결국 성공도 빠르고 행복한 세월을 보내게 된다고 봅니다. 철학자 중에서 아리스토텔레스가 윤리학을 처음 쓴 사람인데 윤리학에서 하는 말이 이거예요. 행복은 누구나 다 원한다. 그리고 인격이 최고의 행복이다 라고. 흔히 인격이라고 하면 나의 나됨이라고 할 수 있죠. 인격의 주체는 나이니까 나에게 있어서 인격이란 무엇인가 라고 묻는다면 동양 사람이나 서양 사람이나 똑같이 생각하는 게 있는데 그것은 바로 성실이라는 것입니다. 나 역시 한 인간이 가장 인간답게 사는 핵심은 나를 중심으로 볼 때는 성실하다는 것, 그 이상은 없다고 봅니다. 나는 칸트를 존경했지요. 그러나 칸트 철학이면 다 됐다는 생각은 안 했습니다. 그건 그 시대에 그걸로 있고 시대가 바뀌면서 또 발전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내가 얻은 결론은 누가 한 사람을 존경한다고 해서 그 사람의 생각이 전부이고 나도 그렇게만 살겠다고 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모든 사람에게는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으니까 내가 저렇게 됐으면 좋겠다는 점을 받아들이고 다시 그걸 바탕으로 올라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내 삶이 얼마 안 남았구나 하면서 깨달은 것은 바로 사랑의 절대성이에요. 사랑이 있는 사람에게는 희망이 있고 희망이 곧 행복의 약속이었던 거예요. 사랑이 단절된 곳에는 희망과 행복이 머물 곳이 없어진답니다.
정신생활이 빈약한 사람은 혼자 있으면 곧 고독을 느껴요. 자기 자신과 대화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또 하나의 육체를 가진 타자를 찾아 스스로의 고독을 메우려고 하죠. 사람이 많은 거리로 나가든지 친구들과 모여 앉아 공연히 떠들기도 한답니다. 그런데 정신력이 강한 사람이 느끼는 고독은 자기 성장이나 자기 유지에서 오는 고독인데 이게 참 힘들어요. 특히 나이 들면서 찾아오는 고독은 더욱 그렇습니다. 청년기에는 용기가, 장년기에는 신념이 요청된다면 노년기에는 삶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것을 갖추지 못한 늙은이는 사회로부터 버림을 받죠. 녹슨 기계가 버림받듯 후배들에게 도움이 되지 못하거나 폐악을 끼치는 늙은이들은 뒷전으로 밀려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늙는다는 것은 성숙되어 간다는 뜻이에요. 꽃은 피었다가 열매가 돼요. 열매는 익어서 버림을 받지 않습니다. 곧 노년의 나이는 긴 세월에 걸친 경험을 쌓았기 때문에 지혜는 나이와 더불어 익어가고 열매를 맺게 됩니다. 직장에는 언제나 경쟁이 따릅니다. 그런데 같은 일에도 선의가 아닌 이기적인 경쟁심에 빠져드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에게는 성공의 길이 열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그런 마음 때문에 스스로 고통과 불행의 짐을 지고 살게 됩니다. 그리고 직장 생활을 하면서 느끼는 가장 큰 문제는 직책의 상하관계와 인격의 평등 관계를 혼돈하거나 망각하는 사람이 많은 것이지요. 인격 평등 관계는 소중합니다. 그것이 직장 생활에서의 행복의 길인 것입니다. 문화의 태양에 해당할 만한 나라가 내가 생각하기에는 다섯 나라예요. 영국이 첫째이고 그 다음이 프랑스와 독일이에요. 그 다음에 러시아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데 공산국가가 되면서 100년 동안 인문학을 없앴거든요. 러시아는 당분간 톨스토이나 도스토예프스키 같은 사람이 못 나와요. 그래서 러시아는 떨어지고 미국이 대신 올라왔고요. 아시아에서는 일본이에요. 이 다섯 나라가 태양 구실을 해주니까 우리가 이제 문화의 밝은 세상에 사는 것이죠.
이 다섯 나라를 내가 여행하고 경험하고 느낀 바로는 국민의 절대 다수가 100년 이상 독서한 나라라는 것입니다. 유럽에서 이탈리아, 스페인, 포르투갈이 영국보다 먼저 올라간 나라였거든요. 그런데 왜 이 나라는 실패했는가 하면 독서를 안 해서였답니다. 인류가 공존할 수 있으려면 정직한 사회, 정의를 구현하는 사회, 자유가 있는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정의와 자유는 더 많은 사람이 인간답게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돕기 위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기적인 경쟁으로는 무너지고 기계가 하는 경쟁으로는 무너지게 돼 있어요. 선의의 경쟁은 사회과학이고 인류가 행복하게 사는 건 인문학이 지향하는 거니까 그 방향으로 가서 21세기 문화를 해결해야 합니다. 당장은 괜찮을지 몰라도 앞으로 50년 후, 100년 후에는 이 문제가 심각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여야 정치인들 싸우는 것을 보면 운동선수보다 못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운동선수들은 룰이 있거든요. 졌으면 상대방에게 박수쳐 주거든요. 그리고 나도 이 다음엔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죠. 그게 선의의 경쟁이에요. 역사적으로 보아도 고정관념이나 선입견, 절대적인 진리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선의의 경쟁을 못해요. 나는 끝까지 남아야 하니까요. 요즘 우스갯말로 내로남불이라고 하죠. 특별히 사회주의, 공산주의 신념을 가진 사람들이 대체로 그렇습니다. 젊었을 때는 신체적 건강이 정신적 건강을 이끌어주나 나이가 들면 반대로 정신적 건강이 신체적 건강에 더 큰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그런데 신체적 건강과 정신적 건강을 합친 인간적인 건강도 인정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을 사랑하고 위한다는 것은 인간적 과제에 속합니다. 어떤 사명을 갖고 산다든지 긍정적인 사고와 희망을 창출하는 노력 같은 것은 인간 전체적 기능과 역할에 속한다고 보아야 하죠. 고로 일을 사랑하는 사람이 건강해진다는 생각도 새겨둘 필요가 있답니다.
종교는 선택의 자유이기 때문에 절대로 강요하거나 요청할 것이 아니라고 봐요. 그러나 적어도 한국에 살면 유교가 어떤 교훈을 가지고 있는지, 불교는 어떤 전통의 종교인지, 또 기독교가 사회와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종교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내면에 꼭꼭 숨기고 사는 것은 유익함이 없다고 봅니다. 종교는 왜 필요한 건가요? 라는 질문에 대해 저는 한마디로 말해 시간과 공간의 한계를 지닌 인간에게 있어서 종교는 영혼으로의 동참이 필요하기에 꼭 필요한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신앙은 인생의 마지막 질문에 대한 해답이기도 합니다. 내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결론이 뭐냐 하면 내 나이까지 쭉 살아보니까요. 내가 나를 위하여 한 일은 남는 게 없어요. 돈 벌어본 것 같고도요. 명예를 얻은 것 같고도요. 자랑스럽게 산 것 같고도요. 마지막에 가서 보면 내가 나를 위하여 산 것은 다 흩어지고 말아요. 없답니다. 오히려 그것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 부끄러움밖에 남을 것이 없어요. 그런데 이웃과 더불어 나눈 사람, 사회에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기 위해 애쓴 사람, 거짓이 많은 세상에서 진실을 가지고 함께 산 사람, 정의가 무너진 사회 속에서 정의롭게 살려고 노력한 사람은 인생의 마지막에도 남는 것이 있습니다. 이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